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자동차 제조, 자동차 할부 금융 현대자동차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94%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. 매출액의 증가율은 5.8%, 비용의 증가율은 6.1%입니다. 2022년 급격한 증가가 있지만 그 이전까지도 9년간 꾸준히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5.6%, 당기순이익률은 5.4%로 낮은 수준입니다. 이익의 증감 편차가 큰 편입니다. 매출액은 꾸준히 증가했기에 있는 비용의 불규칙적인 증감으로 인해 이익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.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103%로 높은 수준입니다. 당기순이익 전액에 가까운 금액을 생산설비 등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자본 축적은 어려운 구조입니다. 23년 기준 부채 비율은 176%로 다소 높고 유동비율은 138%로 낮은 수준입니다. 현대캐피탈과 현대카드를 종속기업으로 운영 중이기 때문에 금융업채권의 비중이 매우 큰 편입니다. 그 외 현금, 유형자산, 관계기업 투자의 비중이 높습니다. 부채에서는 차입금의 비중이 매우 높은 편입니다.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24%로 낮은 수준입니다. 주로 배당 지급을 통해 주주환원하고 있으나 배당 총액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.